자, 지금은 다중응답에 대해서 이제 다중응답에 어, 을 실시한 후에 교차 분석을 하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교차 분석은 어떤 카이제곱 독립성 검증 같이 이렇게 어, 그런 어떤 변수 간의 가설 검증을 하기 위한 어떤 그런 교차 분석이 아니고 다중응답을 한 자료에 대해서 그 빈도 자료를 행과 열로 이렇게 교차표로 제시를 하는 어떤 그런 분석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 다중응답 분석에 대해서 설명을 했기 때문에 어, 일단은 다중응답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살펴보는 식으로 하고 이렇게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 우리가 이제 피험자들한테 좋아하는 영화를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어벤져스, 스파이더맨, 베테랑, 검은 사제. 그리고 좋아하는 영화에는 일로 응답을 하고 싫어하는 어, 영화는 영이라고 응답을 할 수 있도록 해서 이렇게 복수 응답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설문 문항입니다. 자, 일단은 이제 이러한 어떤 다중응답 분석에서 어, 교차 분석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선은 어, 변수군을 정의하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자, 그 작업을 위해서 분석 메뉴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중응답으로 들어가서 변수군을 정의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영화에 대한 빈도를 이렇게 어, 분석을 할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 영화명을 이제 지정을 해서 이제 한꺼번에 이제 이동해 줍니다. 자, 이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화살표를 움직이면 한꺼번에 이렇게 지정이 됩니다. 그 다음 우리가 이제 어, 이분형, 우리가 이제 좋다 싫다 범주가 두 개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분형 코딩 형식이죠. 이분형으로 체크되어 있고 이 빈도와 값에는 연구자가 이제 알아보려고 하는 어, 그런 범주에 대해서 이제 그 그런 범주에 부여된 값을 넣으면 됩니다. 자, 우리는 이제 어떤 영화를 좋아하는지 그걸 더 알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 좋아한다라고 이제 응답하, 좋아한다라는 범주에 부여된 값이 일입니다. 그래서 그 일을 넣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변수가 하나의 어떤 변수군으로 만들어지는데 그 변수군에 대한 이름을 여기다 써줍니다. 자, 영화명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설명을 달아주면 됩니다. 자, 설명은 좋아하는 영화, 그리고 이제 추가를 하죠. 이제 닫기를 누릅니다. 그 다음에 분석에 들어가서 다중응답에 이제 교차 분석으로 이제 들어가면 됩니다. 자, 여기 들어갔을 때 일단 재설정을 좀 하도록 할게요. 어, 가장 초기 화면에 어, 어떻게 이제 밑에 보면 다중응답 변수군에 우리가 만든 그런 변수 이름이 있습니다. 자, 어, 이때 이제 우리가 이제 교차 분석은 교차표를 만드는 것이다. 교차표를 만들려면 행에 들어갈 변수, 열에 들어갈 변수를 이렇게, 어, 일단은 정해야 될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성별에 따라서 좋아하는 영화가 어떻게 다른지를 이제 조금 그렇게 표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성별을 이렇게 행의 칸에 넣으면 되는데요. 이때 이 행의 칸에 들어간 변수에 대해서 이렇게 범위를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 성별은 남자 일, 여자 이로 이렇게 정했거든요. 그래서 범위 지정해서 최소값이 일이고 최대값이 이가 됩니다. 자, 이걸 일과 이를 이렇게, 어, 이제 적어줘야 됩니다. 기입해주고, 그 다음에 열의 자리에다가 좋아하는 영화를 이렇게 보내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옵션은 만약에 내가 좀 퍼센트나 그런 걸 좀 보고 싶다. 그러면 이걸 체크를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이제 이건 다, 이 옵션은 딱히 체크 안 하고 그냥 바로 진행해 볼게요. 그리고 이제 확인을 클릭을 해주면 지금 보시면 남자, 여자별로 이제 남자가 어벤져스를 뭐 이렇게 삼, 세 명 좋아한다. 뭐 여자도 어벤져스를 세 명 좋아한다. 이제 성별로 어떻게 이제 영화를 좋아하는지 이런 교차표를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